않아도
일소 일소 일로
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감출 수가 없는데 한치 앞날 모르는 것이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
웃다가도
웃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한 세상인데 내봐야 소용없잖아.
욕심
요즘 낚시하기 좋은 계절. 그렇죠. 낚시하기 좋은 계절이지.
일소 일소
일로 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감출 수가 없는데. 와, 무사시님 thank you.
한치 앞날 모르는
그러는 것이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어제 저녁 밤바다 볼락. 아, 볼락 맛있는데.
웃다가도
아, 내일 저녁에
울다가
도 한 세상인데. 볼락 그거 살짝 삐들삐들 말려서 구워 먹으니까 맛있던데요. 없는데. 이쪽 사람들은 저기 회는 좋아하는 사람이나 좋아하고, 저는 그거 볼락 있잖아요. 그거 살짝 꼬들꼬들 해갖고 그거 저게 먹으니까 좋던데. 자, 당신이어서 나갑니다. 연기님 반갑습니다. 당신이어서. 후, 저는 오늘 소나무 꽃을 봤어요. 소나무 꽃. 어? 당신에서 아니고 거기까지만이네. 네, 거기까지만 나가요. 아.
그런 눈빛으로 날 바라보지 말아요. 다정한
목소리로 부르지 말아요. 당신이어서가 아니고 보이네.
당신에게
빠질까봐
미워도 했지만 이제 더는 내 마음 흔들지 말아요.
지마 거기까지만 내 마음 띵띠리 띵띵띵. 볼락은 뭘 해먹어도 사실 다 만나죠. 아, 그래요? 그냥 살짝 약간 꼬들꼬들 했을 때 그거 그냥 튀겨 먹는 거 말고 그냥 약간 기름 두르고 구워 먹는 거.
내 맘 거기까지만
까지만
당신의 기억에서
나를 지워주세요. <clears throat> 언젠가 다시 마주칠 때면
그냥 남인 듯
스쳐가세요. 후.
부 매운탕도 맛있어요.
그런
눈빛으로 날 바라보지 말아요. 다정한
목소리로
부르지 말아요. 무사시님, 민동성님, 영기님, 커피님, 황태자님, 털보님, 고맙습니다.
당신에게 빠질까봐 미워도 했지만 이제 더는 내 마음 흔들지 말아요.
오늘 털보님, 고맙습니다. 후!
거기까지만
가지마, 내 맘 거기까지만
더는 다가오지
말아요.
거기까지
가지마, 내 맘 거기까지만
당신의 기억에서 나를
지워주세요.
언제
언젠가 다시
마주칠 때면 그냥
남인 듯 스쳐가세요. 후.
언제
언젠가 다시
마주칠
질 때면
그냥 남인 듯
스쳐가세요. 후후. 자, 가지마. <laughs> 가지마.
이것 봐. 요즘 피부가 더 탱탱해진 것 같다니까?
응.